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아이언 하이드입니다. 자, 이번 스튜디오 86 시리즈로 등장한 이 아이언 하이드는 트랜스포머 G1에 등장했던 모습을 기반으로 제작된 버전인데요. 자, 이전에 이 CG 기반의 디자인이었던 아이언 하이드를 어스라이즈 버전으로 retool 발매했던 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완전히 G1 스타일의 신규 금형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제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아이언 하이드의 vehicle 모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아주 오밀조밀하게 들어가 있는데, 자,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정면으로 보면은 이런 모습. 자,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뒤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그 G1에서 나왔던 아이언 하이드의 봉고차, 이 봉고차 vehicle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아요. G1 원본 vehicle의 모티브는 이 닛산 체리바네트라는 봉고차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번 이 스튜디오 시리즈의 경우에는 이 원본 vehicle의 형태를 비슷하게 따라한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그러니까 원본 체리바네트는 아니고 이렇게 그 체리바네트 모델과 비슷한 형태의 봉고차를 이렇게 vehicle 모드로 만들어줬습니다. 뭐 그래서 덕분에 이 G1 형태의 이 아이언 하이드를 굉장히 잘 재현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특유의 곡선이라든가 투박한 앞창문까지 확실히 아이언 하이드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이런 경첩이라든가 도색 포인트, 그리고 이렇게 갈라져 있는 부분, 이게 확실히 변신하는 자동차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인데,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살짝 좀 괴리감은 있습니다. 이게 이 도색적인 괴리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시면은 이런 부분은 그냥 일반적인 생 플라스틱이고 이런 부분은 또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클리어 파츠 위에 도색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색 차이가 투톤 느낌으로 나게 되거든요. 네, 이런 부분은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영상으로 봐서 그렇지 실제로 직접 보면은 막 그렇게 엄청 티가 나진 않아요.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옆쪽은 이렇게 휠 부분도 도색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배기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나와줬는데, 여기가 사실 아이언 하이드의 무기, 이 무기가 수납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도 낄 수도 있고 이쪽에다가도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쪽에다가 아이언 하이드의 무기를 넣어줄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 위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는 이유는 나중에 이 라쳇, 당연히 이제 라쳇이 나오겠죠. 라쳇의 경광등을 이쪽에다가 결합시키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니면 아예 여기가 새로운 조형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어쨌든 자, 아이언하이드의 전체적인 vehicle 모드는 역시나 그 G1 느낌이 아주 잘 느껴지도록 확실히 신경을 써서 만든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vehicle 모드가 나와줬고요. 자, vehicle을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자, 아이언하이드 transform! 자, 먼저 이 아이언하이드의 아래쪽에 있는 이 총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먼저 시켜서 옆에다 두시고요. 자, 그리고 원래 그 매뉴얼대로라면은 이제 역방향으로 해야 되니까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여기가 vehicle 형태로 변신할 때는 굉장히 뻑뻑하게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클리어 파츠다 보니까 좀 파손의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변신 방식은 제가 이제 생각한 방식대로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여기에 지금 서로 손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당겨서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빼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하반신이 됩니다. 그리고 상반신은 이런 식으로 엮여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탄성을 이용해서 변신을 시켜야 될 것도 같아요. 여기가 굉장히 뻑뻑하게 돼 있어가지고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살짝 들어서 이런 식으로 조금 억지로 좀 빼줘야 되는 느낌도 들어요. 파손의 위험이 조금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부분은 애초에 그냥 조인트를 좀 갈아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생각한 방식은 일단 한쪽만 먼저 빼주는 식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옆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빼주면은, 자, 여기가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열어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여기가 좀 이게 두껍게 조인트가 들어가고 여기에 좀 고정이 좀 빡세게 돼요. 그러니까 사전에 여기를 좀 갈아주거나 살짝 느슨하게 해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겹쳐지거든요. 이렇게. 뭐 어쨌든 자, 여기를 이렇게 분리해 줬으면은 옆쪽도 이렇게 빼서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의 경첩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빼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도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옆쪽으로 빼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팔이 되는데 이 팔 부분은 이렇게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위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일단 하반신부터 좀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옆쪽으로 이렇게 빼놨던 요 파츠는 일단 이런 식으로 붙여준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면 끝입니다. 여기도 넣어주고 이렇게 접어주면은 이런 형태가 이제 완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다리 부분을 이렇게 나눠서 여기도 이렇게 나눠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눠주면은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발이 됩니다. 이렇게 꺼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한 번, 그리고 두 번 이렇게 접어주고 아래쪽으로 쭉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은 이렇게 닫아주면은 순식간에 다리가 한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도 이 앞쪽으로 이렇게 빼서 이 부분을 넣어주고 한 번 더 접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면은 순식간에 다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스커트 부분만 이렇게 내려주면은 하반신이 완성! 자, 그리고 이 상반신은 일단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열어주시고, 자, 보시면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경첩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이 팔 부분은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손이 이런 식으로 접혀 있는데 펼쳐주시고 이런 식으로 나눠서 옆쪽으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요 기준으로 이 상체가 회전이 되는데 이렇게 회전시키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주시고, 그리고 이 팔 부분을 완전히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도록 합니다. 이쪽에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완전히 팔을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머리가 있죠. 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뒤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꺼낸 다음에 보시면은 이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데, 보시면 안쪽에 경첩이 있습니다. 여기를 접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 기준으로 한번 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딱 소리가 나도록 이렇게 완벽하게 밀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런 형태가 되죠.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은 완전히 그냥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렇게 밀착을 시켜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팔을 내려주시고, 그리고 이 뒷부분은 그냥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위쪽으로 정리를 시켜주시면은 이 부분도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무기, 저 무기를 양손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기가 여기 있네요. 네. 무기를 이런 식으로 양손에 끼워서 세워두면은 이렇게 아이언 하이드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굉장히 투박하면서도 클래식한 모습 그대로인데요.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는데 이거 상당히 만족스러운 프로포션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이 전체적인 완성도가 예전에 나왔던, 꽤 옛날이긴 하죠. 예전에 나왔던 마스터피스 아이언 하이드보다 훨씬 더 멋진 퀄리티로 나와줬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아이언 하이드 특유의 투박하고 각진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줬습니다. 일단 그 마스터피스로 나왔던 아이언 하이드 같은 경우에는 좀 길쭉길쭉하고 약간 vehicle 형태가 좀 완벽에 가까운 그런 형태였거든요. 근데 다만 좀 다리가 너무 길쭉하고 얼굴이 굉장히 샤프하게 생겨가지고 조금 애매했는데, 야, 드디어 몇십 년 만에 <laughs> 스튜디오 시리즈로 이렇게 G1 스타일의 완벽한 아이언 하이드가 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진짜 이 원본에서 진짜 원작에서 아이언 하이드가 굉장히 성격이 더럽죠. 네. <laughs> 다혈질이고 급발진하는 캐릭터인데 아주 그런 모습을 뭔가 그 장난감에서도 느낄 수 있도록 좀 만들어준 것 같아요. 상당히 성격이 안 좋아 보여요. 지금 표정에서도 지금 뭔가 굉장히 불만 섞이고 좀 화가 난 그런 표정이죠. 자, 얼굴을 좀 확대해서 보면은 요렇게, 네. <laughs> 굉장히 다부지면서도 상당히 묵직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 트랜스포머 1, 그러니까 영화 트랜스포머 1에서 아이언 하이드가 등장했을 때 처음에 좀 색깔이 검은색이어가지고 좀 묘했거든요. 역시나 아이언 하이드는 이렇게 빨간색이어야죠. <laughs> 어쨌든 굉장히 고집스럽게 생긴 이런 얼굴이라든가 아이언 하이드 특유의 이런 그 단순하게 생긴 이런 가슴팍 형태, 요게 예전에 나왔던 그 어스라이즈보다도 훨씬 더 그 재현도가 높은 게 이 부분 이렇게 역 사각형, 이 무슨 사각형이었죠? 하여튼 네, 요런 형태의 가슴팍에다가 옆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아이언 하이드였거든요. 근데 어스라이즈는 조금 좀 두꺼웠었죠. 네. 오, 요런 모습이 진짜 <laughs> 이 G1 스타일, 이 G1 특유의 클래식하고 투박한 모습을 이번 이 2022년에 최신 조형으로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오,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거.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생각보다 등짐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등짐은 뭐 요거 하나? 요거는 살짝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냥 요렇게 해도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됐는지 그냥 요 상태로 내줬습니다. 사실 그렇게 막 엄청 이상하진 않아요. 네, 어쨌든 정면만 볼 거니까요. <laughs> 어쨌든 요런 식으로 상체가 나와줬고 이 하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이 구성 자체가 마스터피스 아이언하이드와 거의 동일하긴 합니다. 이 부분이 열려가지고 접히는, 그러니까 그런 방식은 굉장히 동일한데 훨씬 더 깔끔하지만 뭐랄까 조금 어느 정도 타협점을 가진 그런 형태로 나와줬어요. 특히나 이런 부분, 사실 마스터피스 아이언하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스튜디오 시리즈로 나온 건 이제 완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선택이 딱히 나쁘진 않아 보여요. 이 뒤쪽에 있는 바퀴를 살짝 가려주면서도 이 다리의 볼륨감을 살려준 그런 느낌인데, 오히려 이 중간에 변신 파츠가 일정량이 좀 보이는 게 훨씬 더 그 트랜스포머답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laughs> 그리고 발도 굉장히 투박하게 잘 나와줬는데 여기가 한 번 더 접어줬죠. 네, 이 접어주면서 사실 이 부분이 지금 원래 이게 창문이거든요. 만약에 이대로 냈으면은 여기가 분명히 조금 이게 갈리거나 파손이 됐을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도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줌으로써 창문도 보호하면서 이 접지력에도 도움이 되는 약간 그런 똑똑한 조형을 쓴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이게 진정한 마스터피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확실히 가격 대비의 만족감이 굉장히 큰, 정말 간만에 잘 나온 이 트랜스포머 완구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좀 살펴보면 일단 머리는 지금 볼관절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위아래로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에도 이제 경첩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쉽게 쉽게 움직이고요. 좌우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좀 과하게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이 정도까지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꺾으면은 꺾을 수 있긴 한데 좀 파손 위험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360도로 이렇게 회전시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돌아가고, 그리고 위쪽 여기 이 부분에 경첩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오, 보이시나요? <laughs> 단순히 여기가 텅 빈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거는 시즈 버전에서부터도 항상 그랬죠. 이렇게 추가적인 파츠를 넣어줌으로써 오른쪽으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도 어색함이 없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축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회전이 되는 구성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이렇게 도색이 돼 있네요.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도색이 돼 있고, 아, 회색 파츠가 도색이 돼 있는 거였군요. 처음 알았습니다. 빨간색 파츠에 이 회색 파츠가 도색이 된 형태입니다. 오, 되게 깔끔해가지고 몰랐어요. <laughs> 자, 그리고 팔꿈치는 정직한 90도 정도로 꺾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자, 총을 잠깐 좀 뺄게요. 이렇게 빼서 보면은 여기도 일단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하얀 그 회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회전이 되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축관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상체가 따로 이렇게 막 움직이진 않고 허리가 이렇게 360도 회전이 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커트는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줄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다리는 이렇게 정면으로는 이 정도까지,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 정도까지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 정도까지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축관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동이 되고요. 스무스합니다, 굉장히. 그리고 무릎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직한 90도 정도로 꺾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좌우로도 접지가 가능하고 회전은 없지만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신 관절 기믹 덕분에 이렇게 앞쪽으로 빼줄 수도 있어요. 굳이 빼줄 필요는 없겠지만, 네. <laughs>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일반적인 보이저급 사이즈의 아이언 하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아이언하이드 리뷰였습니다. 정말 이 G1 기반의 형태를 아주 잘 표현해줘가지고 이 마스터피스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웠는데요. 아마도 이 스튜디오 시리즈를 기반으로 라쳇을 내줄 것 같다는 이 당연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과연 라쳇은 언제 내줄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판매할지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뭐 어쨌든 분명히 나오겠죠. 네. <laughs> 자, 이렇게 이 G1에 등장했던 멤버들이 순차적으로 이 스튜디오 시리즈로 등장하는 판이니 이제 이 아이언하이드와 같이 세워둘 스튜디오 시리즈판 옵티머스도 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과연 언제 내줄지 참 궁금해지긴 합니다. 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